안녕하세요. 즐거운 라디오입니다. 오늘도 제 방송을 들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바쁘시겠지만 좋아요, 알람, 구독 한 번씩 꼭 설정 부탁드립니다. 저에게 정말 큰 힘이 됩니다. 자, 오늘의 주제, 홍콩이 현재 한국 삼성전자뿐이라며 급히 찾는 상황, 홍콩 한국 불매운동 보고 애플 불매운동 시작 이란 주제로 여러분들과 한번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단지 애플이 앱 하나를 삭제함으로써 홍콩에서 퇴출 위기에 있습니다. 당장 오늘부터 홍콩에서 일사불란하게 애플 제품에 대한 보이콧 및 대규모 불매운동을 시작하려는 조짐을 보이고 있는데요. 이로 인해 애플은 충격에 휩싸였습니다. 최근 들어 홍콩이 중국과 대립 중인 범죄인 인도 법안 반대와 관련한 홍콩 시위는 세계적으로 이슈가 되고 있고 날이 갈수록 더욱 그 시위는 강력해지고 있습니다. 실제 시위와 관련해서 실탄 발사가 있었고 십 대 소년이 부상을 당할 만큼 분위기가 좋지 않은데요. 그런데 애플의 위기는 바로 여기서부터 시작됩니다. 홍콩 사람들은 애플 스마트폰을 사랑하기로 유명합니다. 그런데 시위에 참여하는 도중 애플 아이폰을 이용하던 사람들은 애플이 제공 중이었던 홍콩 맵 라이브라는 앱을 갑자기 이용할 수가 없게 되었습니다. 바로 애플이 해당 앱을 삭제했기 때문인데요. 실제 홍콩 맵 라이브는 홍콩 시민 및 시위자들에게 많은 사랑을 받고 있던 앱이었습니다. 특히 해당 앱을 사용하면 홍콩 시민 및 시위자들은 인터넷상에 올라오는 정보를 모아서 뭐 경찰의 위치라든지 경찰이 실제로 최루탄을 사용하는지 등 위험 요인뿐만 아니라 시위대의 거점 그리고 집합 장소 등을 굉장히 편리하게 알려주는 앱이었기에 홍콩 사람들에게 있어선 당장 없어서는 안 될 필수적인 앱이었습니다. 그러나 실제 앱이 사라지자 홍콩 시민들은 시위에 참여 후 발을 동동 구를 수밖에 없었는데요. 앱이 삭제된 이유가 현재 굉장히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바로 애플에 대한 중국의 압박 때문입니다. 하지만 애플은 모두가 이렇게 알고 있는 사실과는 다르게 조금은 다른 이유를 발표합니다. 해당 홍콩 맵 라이브라는 앱이 범죄자들이 해당 앱을 법이 적용되지 않는 지역에서 은밀하게 사용해 거주민들을 괴롭히거나 해당 앱을 사용해 시위대를 진압하는 경찰을 표적으로 삼고 잠복해 있다가 습격하는 데 쓰인다고 발표를 해버린 것입니다.
실제 이 발표로 인해 중국뿐만 아니라 애플 또한 중국과 같은 편이 아니냐는 이야기와 함께 홍콩 시민들은 굉장히 큰 분노에 휩싸였습니다. 홍콩 내에서의 애플의 이중적인 모습은 이뿐만이 아닙니다. 사실 애플은 애초부터 이달 초 홍콩 맵 라이브라는 앱의 판매 승인을 하지 않았었습니다. 하지만 갑자기 사 일 뜬금없이 기존의 결정을 번복하고 해당 앱을 앱스토어에 공개했는데요. 하지만 공개하자마자 중국 관영 언론인 환구시보가 애플이 해당 앱을 앱스토어에 공개한 것을 직설적으로 비판하자마자 애플은 바로 꼬리를 내린 겁니다. 실제 환구시보에서 홍콩 깡패들은 어떻게 안녕하신가? 라는 제목으로 굉장히 비꼬는 듯한 어투와 함께 애플이 제공하는 앱 때문에 중국이 현재 굉장히 어려운 상황이다. 미국의 애플이 현재 홍콩을 도와주는 꼴 이란 표현을 해버립니다. 이 표현이 나오자마자 애플의 태도는 돌변하게 된 거죠. 결국 애플은 홍콩과 중국이란 선택지에 있어서 한쪽을 선택한 것이 아닌 두 번이나 입장을 번복한 셈이 되는 겁니다. 이렇게 애플이 박쥐 같은 행동을 하는 이유는 단 하나입니다. 바로 애플이 중국 시장에 대한 의존도가 너무 높을 뿐만 아니라 최근 중국 내에서 애플의 점유율은 급락하고 있기 때문인데요. 이뿐만이 아닙니다. 애플 제품의 많은 부품들이 실제 중국과 협력해서 생산하고 있는 것도 애플에게 있어선 중국과 멀어질 수 없는 이유입니다. 특히 미중무역 전쟁으로 인해 미국과 중국의 관계가 한국과 일본의 관계만큼 나빠지고 있고, 중국 내부에서는 아예 자국 스마트폰을 사용할 수 있도록 보조금을 지급할 뿐만 아니라 실제 중국 정부기관에서는 아이폰을 쓸 경우 벌점이 가해져 진급 누락 등의 페널티를 주고 있을 정도로 애플 아이폰을 대놓고 사용하지 말라고 하는 판입니다. 결국 중국을 선택한 애플은 홍콩 내에서뿐만 아니라 미국 내에서도 현재 굉장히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특히 최근 엔비에이 단장이 홍콩과 중국의 대립에 있어 홍콩 시위를 적극 지지한다는 발언을 공개적으로 했다가 엔비에이 보이콧이라는 중국의 초강수에 꼬리를 내리는 모습을 보여 미국 국민들은 자존심에 상처를 입은 상황인데요. 글로벌 스마트폰 순위권 기업인 애플마저 중국의 저런 파렴치한 행태에 굴복했다며 미국 네티즌들 또한 굉장히 분노하고 있습니다. 즉, 미국을 대표하는 기업으로서 미국이 추구하는 자유 그리고 인권을 추구하는 회사가 아닌 오직 이익 추구만을 위해 중국의 검열과 압박에 넘어갔다는 것이죠. 실제 공화당의 조시 할리 상원 의원은 도대체 애플을 경영하는 사람은 실제로 누구입니까? 팀쿡인가? 아니면 중국의 베이징인가? 라는 말을 직설적으로 꺼냈습니다. 이뿐만이 아닙니다. 미국의 방송 매체에서도 미국의 자존심인 애플과 엔비에이가 중국의 시장에 모두 굴복했, 굴복했다. 죄송합니다. 정신적인 패배다. 라는 보도까지 하고 있습니다. 특히 이번 홍콩 네티즌들의 애플 불매운동 시작은 삼성전자에게 있어서는 엄청난 호재가 될 수 있습니다. 사실상 중국과 상상할 수 없을 정도로 골이 깊어진 가운데 홍콩이 글로벌 스마트폰 제조업체인 중국의 화웨이, 오포, 샤오미 및 비보 등의 제품을 홍콩 사람들이 쓸 일은 사실상 없다고 보시면 되거든요. 홍콩 사람들은 그나마 다행이라는 상황입니다. 애플과 경쟁할 수 있는 혹은 좀 더 나은 스마트폰을 한국의 삼성전자가 제조하고 있기 때문인데요. 따라서 홍콩 내에서의 애플 보이콧 움직임이 더욱 심해진다면 사실상 애플과 관련된 모든 반사 이익이 대부분 삼성전자의 갤럭시 시리즈로 올 수 있는 상황입니다. 애플이 자유 그리고 인권을 선택하지 않았고 결국 중국의 검열과 압박에 넘어가서 개인적으로 안타깝기는 하지만 또 애플의 이런 선택에 우리나라 기업들에게 있어서 충분히 호재로 다가올 수 있기 때문에 어떻게 앞으로 분위기가 흘러갈지는 조금은 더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 다음으론 삼성전자가 또 십삼조 원이라는 어마어마한 금액을 퀀텀닷 올레드에 투자하기로 결정했습니다. 결국 또 삼성이 시장을 리딩하기 위한 통큰 투자로 보이는데요. 시기상 가장 적절하다는 평이 대부분입니다. 최근 미중 무역 전쟁과 세계 경제 성장률 저하 및 티비 기술의 발달 및 교체 주기의 증가라는 큼지막한 문제점들이 있고 또 최근 중국 정부가 밀어주는 중국 비오이라는 업체의 십 점 오 세대 초대형 저가 엘시디가 사실상 대형 엘시디 시장을 장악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특히 이렇다 할 만한 신기술이 나오지 않고 있고 단지 저가 패널만이 즐비하고 있는 문제 때문인데요. 이런 문제 때문에 중국 또한 기술 개발에 난항을 겪고 있습니다. 특히 중국 같은 경우는 엘시디 업체들이 잘 나가고 있는 것 같지만 실상은 그렇지 않습니다. 십 점 오 세대 초대형 엘시디 라인을 증축해서 중국 업체들은 높은 수율로 엘시디를 뽑아내고 있는 것이 팩트입니다. 따라서 한 번에 생산할 수 있는 엘시디 양이 많아지면서 엘시디의 가격 하락으로 이어지기 때문에 오히려 엘시디를 중국이 많이 생산하면 생산할수록 손해를 보는 구조로 다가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삼성 같은 경우는 미리 이런 상황을 예상하고 엘시디 패널 시장에서 일찌감치 손을 뗐었었는데요. 실제 엘시디를 미친 듯이 뽑아내던 중국 업체들도 더 이상 버틸 수 없는 상황까지 오게 돼버린 거죠. 결국 최근 들어 엘시디 수익성 악화 및 한계로 중국 정부에서는 엘시디 생산 회사들을 통폐합하고 있을 정도로 그 문제는 현재 중국 내부에서 심각합니다. 또한 비오이도 엘시디 수익성 악화로 생산량을 조절하는 상황까지 왔습니다. 결국 디스플레이 업체들의 가장 큰 고민은 바로 중국이었습니다. 그런데 트렌드를 리딩하는 회사는 오히려 한국 업체들이었고, 삼성은 중국의 엘시디 수익성 악화 및 오엘이디로 현재 어려운 상황과 실제 소비자들을 리딩하는 업체들은 삼성과 엘지였다는 점에 현재 주목을 한 것이죠. 또한 중국 같은 경우는 오엘이디 생산으로 한국을 바짝 쫓기 위해 많은 금액을 투자했지만 실제 중소형 오엘이디 패널조차 수율이 좋지 않아 중국 업체들로부터 외면을 당하고 있기에 대형 오엘이디 패널의 수율은 말하지 않아도 뻔한 상황입니다. 결국 정리하자면 이번 십삼 조 규모의 quantum dot 올레드 디스플레이 생산 투자 결정은 엘시디 수익성 악화에서 벗어나고 있지 못한 중국을 쉽게 선제적으로 대응하고 시장을 앞으로 리딩할 기술을 바탕으로, 즉 다른 나라들이 하고 싶어도 할 수 없는, 당분간은 넘볼 수 없는 기술을 바탕으로 대형 티비 시장을 다시 한번 재편하겠다는 강력한 삼성의 의지입니다. 천문학적인 금액이 투입되는데 연구 개발을 통해 뛰어난 기술력을 바탕으로 고부가가치 제품을 생산해 다시 한번 대한민국이 디스플레이 강국으로 점프하길 바라며 이만 방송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